안녕하세요. 부기커피입니다. 카페에 가면 커피 이름이 너무 긴 경우가 있습니다. 아우, 길어. 그러면 그 커피 이름은 뭘 뜻할까요? 순서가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런 형식입니다. 생산 국가명, 지역, 농장이나 업체, 품종, 가공 방식, 분류 방식, 로스팅 방식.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에티오피아, 국가, 예가체프 지연, 지역이랑 등급, 내추럴, 가공 방식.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예를 들었던 에티오피아 커피는 과일과 꽃향기가 강한 국가인데요. 그 중에서도 예가체프는 가장 세련된 커피라고 하네요. 목 넘김 이후에 아련한 향과 부드러우면서도 진한 꽃향기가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캬, 커피를 먹으면서 무슨 이런 개오바를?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만의 언어로 커피의 맛을 표현해보는 연습을 하면 커피가 더 맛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름을 불러주면 더 의미가 있어진다고 하잖아요. 여하튼 이렇게 긴 원두의 이름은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느 국가의 커피를 내가 좋아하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